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제십삼 강 연애 스타일 열 가지 총정리해 볼 건데요. 부교재 십오 쪽에 두 가지 패턴이 있고요. 어, 강의 준비하다 보니까 삼십육 쪽도 같이 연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연애 스타일 열 가지 총정리하겠습니다. 물론 연애 스타일은 감정선에도 많이 나타나 있어요. 막무가내파 혹은 돌출형, 굉장히 많은 스타일이 있는데 지금 배울 부분은 생명선과 두뇌선이 간격이 떨어졌느냐 아니면 그냥 붙어있느냐를 위주로 보는 열 가지 해석이에요. 일단 우리 첫 번째 강의 일 강에서 이미 요렇게 생명선과 두뇌선이 붙어있는 형태는 동양 스타일, 떨어져 있는 그림 속에처럼 간격이 떨어져 있는 건 서양 스타일. 그래서 이런 손금을 갖고 온 사람은 일반적으로 보다 서양형, 적극성, 독립심이 있는 친구구나 라고 일단 이해는 하시되 연애 스타일만 총 여섯 가지로 분리해 볼게요. 첫 번째, 이런 손금을 갖고 온 사람의 특징은 오랜 연인과 결혼을 못해요. 두 번째, 이 오랜 연인과 결혼을 못하고 끊고 가는 게 아니고 생뚱맞게 오늘 본 사람과 맞선 본 소개팅한 사람하고 결혼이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돼요. 또 하나는 소개팅이나 혼담이 들어온다면 조금 생뚱맞지만 당돌한 혼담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 당돌한 소개팅을 통해서 뭔가 인연이 생기는 그런 손금이고요. 네 번째는 본인이 이 오랜 연인하고의 연애관계에 싫증을 느껴서 본인이 애인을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또 다섯 번째는 어, 이유 없이 사소한 계기가 바탕이 돼서 그냥 사정상 단념하게 되는 거예요. 연인으로 끝, 이렇게 단념하게 되는 스타일도 있고요. 이 여섯 가지 중에서 요 육 번 유념해서 보세요. 단순 동거형이에요. 그냥 동거로 만족하는 연애 스타일로 갈 수 있는 것이라고 얘기하면 되고, 다르게 말하면 동거 수준까지도 교제를 하는 그런 연애선이 돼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이런 손금을 많이 갖고 있는 이유, 이유가 이 여섯 번째 단순 동거형일 때 나타나는 성향이 굉장히 많이 반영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런데 또 하나가 비슷한 형태가 있는데 이렇게 생명선과 두뇌선이 간격이 떨어졌는데 하나 더 추가로 금성대라는 게 있어요. 금성대는 뭐냐면 토성의 언덕을 중심으로 해서 요렇게 웃는 얼굴처럼 돼 있는 거, 그래서 반달머리처럼 돼 있는 거를 우리는 금성대라고 얘기하고, 한 개 말고도 이렇게 조그맣게 세 군데 정도 이렇게 돼 있는 것도 금성대 일종이긴 해요.
그러면 이렇게 간격이 씨 두뇌선과 생명선이 떨어지고 금성대 마저 있다면 세 가지의 패턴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유부남, 유부녀를 사랑하는, 그래서 이 손금의 제목 자체가 불륜의 사랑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손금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는 아주 한참 연상을 사랑하는 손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 하나는 직장 상, 상사나 원조교제, 스폰교제, 내연관계 같은 불륜 쪽으로 관련돼 있는 손금이 바로 금성대도 같이 겹쳤을 때 이렇게 손금이 돼요. 하나 더, 그냥 연상을 너무 좋아해서 라는 손금 하나 배운 적이 있으니까 복습 한번 할게요. 그건 운명선이었죠. 운명선이 금성의 언덕으로부터 나와서 토성으로 올라가는 운명선을 갖고 있으면, 물론 다른 개념도 있어요. 친가 쪽 원조를 받는다. 결혼해서 시댁, 처가의 결혼을 통한 이성의 원조를 통해서 운세가 펴진다. 또 하나 아주 어렸을 적에 첫사랑을 극심하게 거쳐서 만혼이나 독신이 되기도 쉽다. 또 하나가 바로 그 연상이나 유부남이나 유부녀를 좋아하는 그런 손금 중에 하나가 이런 파란 손금도 있었어요. 꼭 기억해 두시면서 부교재 십오 쪽은 마치고 삼십육 쪽에 나와 있는 것도 연결되는 게 이게 뭐냐면 두뇌선과 생명선이 떨어져 있는 그 간격을 봤을 때 나타나는 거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두뇌선과 생명선이 어떻게 떨어지냐에 따라서 센티미터별로 나눌 거예요. 생명선이 이렇게 있고요. 두뇌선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다? 첫 번째는 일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 있다. 간격이 굉장히 넓다라는 거죠. 이럴 때에는 굉장한 행동파예요. 행동 우선 일단 저지르고 보는 거예요. 일단 뽀뽀하고 보는 거예요. 과격파예요. 그래서 적극성과 굉장한 충동성도 갖고 있는 그런 손금이라고 보면 돼요. 두 번째, 한 영 점 오 정도 떨어져 있다. 좀 가차이 떨어져 있다는 소리겠죠. 요 정도 떨어져 있으면 사려가 없어요. 즉 상대방을 배려하는 배려심이 조금 없고 무계획파야. 따라서 오늘 연애 스코어는 자기 마음, 기분 내키는 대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계획이 없는 파예요. 또 하나는 아주 사소한 거에도 버럭 화를 내서 그게 이제 사랑 싸움, 지지고 볶는 사소하고 자지불연 사랑 싸움도 많은 형태가 바로 영 점 오 정도 떨어진 그런 형태일 때 나타나고요. 아슬아슬하게 붙어있는 건 거 볼게요. 아슬아슬하게 붙어있다. 거의 떨어질 둥 말둥 붙었던 말둥 요 정도. 그럼 아슬아슬하게 붙어있는 두뇌선과 생명선이라면 이거는 사교성이 많구나, 개방성이 많구나. 따라서 호감형이기도 한데 어, 연애하는 입장에서 보면 개방성이야. 오픈 마인드거든. 그러니까 자유로운 연애 스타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연인이 되면 이 여자한테도 찝쩍대는 것 같고 저 여자한테도 찝쩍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연애 스타일이 개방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개방적이기 때문에 또 금방 사귀기도 했겠죠. 금사빠처럼요. 사교적, 개방성, 호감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하나는 좀 특이한 손금인데, 네, 생명선과 두뇌선이 엄청 떨어져서 아예 두뇌선 자체가 목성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뇌선이. 자, 그러면 목성의 뜻이 뭐였죠? 야망, 목적심, 향상심 이런 거거든요. 따라서 연애 스타일로만 보자면 얘는 내조의 여왕이야. 혹은 내조의 왕이야. 즉 상대방한테 목적 이씨 다가와서 그 목적것, 행위를 실행에 옮기는 목적파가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좋은 쪽으로 해석하면 사회 사업이나 자기 행동적인 측면에서 보면 사업적인 측면, 비즈니스 측에서는 왕이 대상이라고 보는 거예요. 큰 인물이 대상. 근데 연애로만 분석하자면 이건 뭐다? 내조의 여왕 스타일, 내조의 왕 스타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또 하나는 반대적으로 생명선과 두뇌선이 겹쳐 있을 때예요. 네, 겹쳐 있는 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나뉘어요. 일단 이쪽 보시면 생명선이 있는데 아슬하게 아슬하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붙어 있긴 한데 금방 얘랑 떨어지는 거야. 비교해서 이쪽 볼게요. 생명선이 이렇게 있고 같이 합류를 계속 같이 하다가 합류 지점이 여기쯤에서 갈라지는 거죠. 그럼 다음번에는 더 많이 붙어 있다 갈라 있을 거예요. 일단 아주 붙어 있다가 금방 갈라지는 그런 생명선과 두뇌선이라면 이거는 신경과민적, 예민성이 조금 높은 신중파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되는 거죠. 신중파기 때문에. 이런 손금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나중에 합류해서 나중에 이렇게 갈라지는 거. 그거는 조금 내성적이다. 그래서 step by step이다. 단계 단계를 밟는다. 손잡는 시간, 좀 여유 있게 뽀뽀하는 단계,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차근차근 연애의 단계를 밟아가는 내성적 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붙어 있다가 아주 아주 나중에 갈라지는 이런 거라면 만혼이 될 수 있고 독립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부모 곁에 오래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만혼 혹은 어, 늦게 결혼하는 개념이 될 수 있고, 혹은 결혼을 한 이후에도 부모에게 얹혀 사는 스타일, 이게 돼요. 그러니까 연애와 부모와의 관계에 독립성이 좀 적은 스타일, 나쁘게 말하면 마마보이일 수가 마마거릴 수도 있는데 아직 부모로서의 독립된 자세의 연애관을 갖고 있지 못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좀 특이한 거 하나 더 볼게요. 뭐냐면 생명선이 이렇게 있는데 두뇌선이 생명선 안쪽으로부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얘는 연애 비관주의야. 즉 만나면서부터 늘 즐겁고 행복하는 게 아니고 어, 이거 이 결, 이 연애가 끝나면 만약에 이 남자랑 헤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를 먼저 생각하는 미리 염려파, 염세주의적인 비관적인 연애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뭐와 뭐의 생명선과 두뇌선이 붙어 있느냐 떨어져 있느냐 뭐 이런 걸 가지, 기준으로 해서 연애 스타일 열 가지를 한번 나눠봤고요. 암기는 늘 어떻게 해라? 이 배속으로 들었을 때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열심히 열공해야겠다라는 생각 꼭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네, 아쉽지만 힘들게 사별해야 되는 운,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